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육 년 됐고요. 네 살 육 개월 남매를 두고 있어요. 미혼모인 신우는 늘 제게 특별한 이유 없이 불만을 표출했어요. 대화를 해도 평행선을 달릴 뿐 해결이 안 났습니다. 서로 갈등에 골만 깊어질 뿐이었죠. 남편과 결혼했을 때 신우는 임신 중이었어요. 애 아빠는 잠수 타버려서 혼자서 미혼모로 아이를 키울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발레를 전공하고 유학도 예정돼 있는 상태에서 애를 가졌다고 하니 어머님께서 신우에게 애를 지우라고 했었는데 모든 게 다 물거품 되더라도 꼭 낳아서 키우고 싶다고 했다고 해요. 그렇게 본인이 책임지겠다고 해놓고는 막상 만삭이 다가오니 말을 싹 바꿔 아이를 본인 오빠인 제 남편 보고 책임지라고 했다고 합니다. 남편이 저한테 결혼 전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신우 아직 시집도 못 갔는데 애 딸린 여자 달가워하는 남자도 없으니 아가씨의 아이를 저희가 입양을 하자고요. 당연히 저는 아가씨 나이가 어린 것도 아니고 나랑 동갑이잖아. 그리고 모두가 말릴 때 본인이 책임지겠다고 했었다며 라면서 절대 안 된다고 했죠. 그러다가 신우 출산일이 정말 가까이 다가왔고 시아버지와 시어머님, 신우 남편 저 이렇게 시댁에 모여서 밥을 먹고 거실에서 의논을 하게 됐어요. 남편이 아버님을 보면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아빠 그냥 아빠 자식으로 호적에 올리는 건 어떻게 생각해? 라고요. 여기서 시아버님이 좀 열이 받으셨는지 큰 소리로 호통을 치셨습니다. 야, 집이 개판 오 분 전이라고 족보까지 개족보 만들라 그러냐. 왜 내 호적에 올려. 알겠어. 그럼 내 자식으로 호적에 올릴게. 뭐? 네 마누라랑 상의는 하고 이딴 말 짓거리는 거야? 아가야, 네가 그러자고 허락했어. 제가 고개를 좌우로 흔들면서 허락한 적 없다고 말씀드리니까 아버님께서는 여보 내가 이놈의 새끼 대학 보내지 말자 그랬지. 등록금 준 걸로 뭐 했냐. 똥 쌌어. 똥 싸서 대가리에 채워 넣은 거야. 너는 스키야 아빠한테 이런 말 할 거면 혈압약이라도 한 통 사갖고 와서 먹이면서 해야지 아빠 죽이려고 작정했어. 하시면서 부들부들 거리시더라고요. 시어머님이 옆에서 어우, 여보 안 그래도 혈압도 안 좋은데 좀 조용히 좀 말씀하세요. 라고 말리셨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내 집에서 내가 소리 지르는데 왜 그래? 야 이 새끼야, 나도 아버지 어머님 돌아가셔서 부모 없는데 그럼 나도 입양해라. 나도 네 호적에 올려서 네가 키워. 콩가루도 아니고 이게 뭐야. 비싼 돈 들여서 자식 키워놨더니 니들이 이딴 식으로 뒤통수를 쳐. 남편은 아버님이 이렇게 핏대를 세워 말씀하시는데도 물러서지 않더군요. 아니 아빠 그럼 얘 미혼모 만들 거야? 아빠 정말 너무한다. 얘 인생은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아버님이 뒷목을 잡으시며 아이고 우리 아드님 자랑스럽게 말하시네요. 네 마누라가 무슨 죄냐? 네가 지금 네 마누라 앞에서 여동생을 감싸고 돌아. 야, 이 철 없는 거사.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신우가 갑자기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아빠 정말 너무해. 너무한다고 하면서 소리소리 질러댔어요. 아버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는 야, 너 어디서 질질 짜고 난리야. 내가 그래서 너 애 가졌을 때 지우라 했어. 안 했어. 그리고 네 새언니랑 너랑 동갑이야. 네 새언니가 부모냐. 라고 말씀하신 후에 제 남편을 보고 내가 아직도 사돈 보기 미안한데 너 처가에 이 소리 했어? 안 했어. 라고 물으시더군요. 남편이 모르셔요. 말 안 했어라고 하니까 말했으면 내가 더 호적에서 파고 입양 보냈어. 너 네 마누라 보기 부끄럽지도 않냐. 이래서 남자놈들은 입 닥치고 집에 돈만 갖다 줘야 돼. 너는 네 마누라 앞에서 대가리 확 쳐박고 살아. 아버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후 아주 한심하다는 듯한 표정으로 신우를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너는 네 자식 네가 키워. 네 호적에 올려서 네가 키워. 시집을 가든 못 가든 난 모르니까 네가 알아서 다 책임져. 한 번만 더 입양 소리 했다가는 너그 아빠 농약 먹고 향냄새 맡으려니깐 그런 줄 알아. 그런데 아버님 말씀이 끝나자마자 누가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오빠가 책임져야지. 오빠가 책임지기로 했잖아. 오빠가 책임져. 오빠가 책임지라고. 오빠 때문에 가진 거잖아. 이렇게 이해하기 힘든 말을 하면서 남편 바지 가랑이를 잡고 우는 게 아니겠어요? 남편은 당황했는지 야, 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나 때문에 가진 거라니 라고 말하면서 제 눈치를 보더군요. 오빠 때문이잖아. 오빠가 입양해서 오빠가 키워. 신우는 계속 이 말만 반복하며 지칠 때까지 울어댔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배가 아픈지 소리를 지르면서 바닥을 뒹굴거리더니 아버님은 구급차를 불러달라고 하는 겁니다. 병원에 실려가던 중에 양수가 터졌고 신우는 예정일보다 조금 더 일찍 아이를 출산하게 됐어요. 다행히 산모도 아이도 건강했습니다. 아이를 낳을 때 신우가 굳이 저희 남편한테 오빠가 옆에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남편 연차까지 내서 신우가 아이를 낳을 때까지 옆에서 함께 있어줬네요. 출산하고 산후조리 제가 다 해줬어요. 시댁에선 조리원 보내자고 했는데 아가씨가 굳이 저한테 조리를 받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남편도 저한테 아기 아빠도 옆에 없는데 조리원이 있으면 편하긴 해도 우울증만 더 심해질 거 아니야. 우리가 우리 집에서 조리해주면 안 될까?
나도 도울게라고 했고요. 거절하기도 그렇고 남편 말이 틀린 말이 아닌 것 같아서 저희 신혼집에 데려와서 한 달 동안 미역국도 끓여주고 사골도 끓여주고 열심히 챙겨줬어요. 신우가 집에서 산후조리하는 기간 내내 남편은 회식도 빠져가면서 집에 일찍 들어와 아이를 씻기고 신우를 챙기더라고요. 남편 말로는 제가 혼자 조리해주는 게 힘들까봐 그런다고 했지만 제가 보기엔 꼭 본인 아내 출산하고 도와주는 남편으로 보였습니다. 아기에게 눈을 못 떼는 아가씨를 보니 그래도 모성애는 있구나 싶어서 안심이 되더라고요. 이제 본인 오빠한테 입양하라고 할 일은 없겠구나 해서 말이죠. 실제로 아이를 낳고 나서는 제 남편에게 책임지라는 말을 하지 않더군요. 다만 신우는 아주 결심이라도 한 듯 저를 부려먹었습니다. 제 남편 앞에서도 대놓고 저를 하인처럼 이거 가져와라 저거 가져와라 시키더라고요. 심지어 물 한 잔도 본인 손으로 따라 마시지 않았고요. 처음에는 애 낳느라 힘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하나하나 다 들어줬는데 나중에는 진짜 도를 넘더라고요. 그래도 한 달만 참자 한 달만 참자 생각하면서 한 달간 산후조리를 해줬고 신우는 다시 시부모님이 사시는 시댁으로 들어갔네요. 시어머님 직장 다니면서 시할머니 모시고 비위 맞추시면서 엄청 고생하셨다 들었어요. 직장 생활하고 주말에 쉬고 싶은데 수발 드느라 친정이 같은 지역인데도 주말에 친정 한 번 못 갔다는 말씀에 저는 너무 안쓰럽기도 하고 같은 여자로서 며느리로서 저는 절대로 그렇게 못할 것이기에 대단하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허나 시어머니는 가부장적인 면이 전혀 없으셨어요. 저 첫애 임신했을 때 아들을 원하실까봐 부담스러웠는데 아들이든 딸이든 본인은 좋다 하시면서 몸조리만 잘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제 첫 임신 소식을 듣고 신우는 원래 시집 왔으면 대를 이어야 하는 거 알죠? 제 아들이 있으니까 우리 집에 대 있는 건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라고 하더이다. 이 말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이유는 그 말이 말이 안 되기 때문이었어요. 보통 아들이 아들을 낳았을 때 그 집안이 대를 이었다고 하지 않나요? 딸이 낳은 아들인데 대를 본인 아들이 이었다고 말하니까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신우한테 말했습니다. 아가씨, 아가씨가 낳은 아들은 대를 잇는 게 아니지 않아요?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모르면 가만히 있어요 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뭘 모르면 가만히 있어요 라고 하니까 저를 보고는 이상한 웃음을 짓더군요. 그때 남편 놈이 옆에서 한 말이 더 의가 없었어요. 그냥 한 말이겠지 뭘 그런 말을 신경 쓰고 있어?
요즘 시대에 남녀 구분이 어디 있어 라고 오히려 신우를 두둔했습니다. 어느 날은 어머니는 부엌에 계셨고 신랑이랑 거실의 소파에 앉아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신우가 신랑 다리를 갑자기 발로 차면서 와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열받네. 새언니 진짜 너무하네요. 어디서 감히 며느리가 시어머니도 안 앉아있는데 앉아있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 당시 둘째 만삭 때라서 앉아있기도 힘들 때였거든요. 그걸 보던 아버님이 화가 나서 야 진짜 미쳤나. 어디 새언니 앞에서 야 하면서 소리를 지르냐? 그러자 신우는 갑자기 또 펑펑 울면서 저를 쏘아보더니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언니는 정말 좋겠어요. 애 아빠가 임신 초기부터 만삭 때까지 이렇게 항상 옆에 있어줘서요. 그러더니 제 남편을 보면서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 내가 참고 참았는데 그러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더니 본인 방으로 들어가서 문을 쾅 닫았습니다. 며칠 후 제 남편한테는 오빠 진짜 하다 하다 어디서 저런 걸 데려왔어. 오빠 보는 눈이 저거밖에 안 돼? 라고 하더라고요. 시아버지도 너는 왜 네 새언니 못 잡아먹어서 매번 안달이야. 네 새언니 같은 사람이 어딨다고 하면서 뭐라 하셨고요. 남편 또한 시부모님과 함께 신우를 나무랄 줄 알았는데 한심하게도 아무 말 없더라고요. 제가 남편 놈에게 뭐라고 좀 해보라고 눈치를 줘도 계속 아래로 눈을 내리깔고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신우가 아무도 자기 편을 들지 않으니 답답했는지 오빠, 오빠 말해봐. 저 년이 저렇게 싸가지 없게 굴 때 오빠가 뭐라고 해야 하는 게 아니야? 저 년이랑은 이혼하면 끝이지만 나는 오빠 핏줄이잖아. 나한테 저 년이 저렇게 쏘아보는데 왜 아무 말도 안 해? 라고 하자 눈을 내리깔고 꿈뻑꿈뻑만 하던 남편 놈이 드디어 고개를 들더니 하는 말이 뭐였는지 아세요? 저를 보더니만 아무리 그래도 내 동생 쏘아보는 건 좀 너무했다 였습니다. 그때 저는 너무 놀라고 황당해서 아무 말도 못했어요. 물론 저희 부부는 그날 집에 와서 사내 만에 대판 싸웠고요. 신우와 남편의 행동에 아무 말도 하지 못한 게 너무 분해서 그날 밤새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신우와 남편을 생각하면 치가 떨렸어요. 항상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신우편 붙어드는 남편 놈에게 정이 떨어지더라고요. 명절이나 제사 등 가족 행사에 한 번 빠진 적 없었고 명절엔 전날부터 시댁에 가서 음식 만들었고 제사 때도 새벽부터 시댁에 가서 함께 장보고 음식 만들었거든요. 명절 제사 비용 저희가 대부분 부담했고 생신이나 어버이날도 두둑하게 없는 형편에 용돈 챙겨드렸어요. 그런데도 매번 시댁에 가면 욕만 먹으니 시부모님도 괜히 미워지더라고요. 시부모님은 아무 잘못도 없는데 말이죠. 그러다가 며칠 뒤가 아버님 생신날이었어요.
아버님이 전날 당직이어서 밤을 새우고 시댁에 가야 하는 상황이라고 어머님께 전화로 말씀드리니 밤새고 와서 힘드니 재촉하지 말고 자다 오후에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버님도 전화하셔서는 생일이야 매년 오는 거니까 그냥 저녁 늦게 와서 같이 저녁이나 먹자 하셨고요. 아무리 그렇게 말씀하셔도 저녁 늦게 밥만 먹고 오기 죄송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애기 분유 먹이고 서둘러 준비한 뒤에 꾸벅꾸벅 조는 남편 조수석에 태우고 제가 운전해서 시댁에 아침 일찍 갔어요. 그랬더니 신우가 오빠랑 언니 아침 못 먹고 일찍 올 줄 알고 김밥 사놨어요. 생각보다 늦게 왔지만 오전에는 왔으니까 봐줄게요. 시아버지 생신을 본인 친아빠 생신이라고 생각하고 좀 신경 쓰면 어디가 덧나요? 본인 친아빠였으면 전날에 먼저 왔을 거 아니가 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말을 듣고 있으면 남편이 제 편을 들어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 와중에도 또 눈만 꿈뻑꿈뻑 떴다 감았다 하고 있더군요. 그걸 지켜보던 시아버님만 너는 꼭 내 생일날에도 이렇게 네 새언니한테 그렇게 해야 직성이 풀리냐? 너는 내 생일에 미역국이라도 끓여준 적 있어? 라고 호통을 치셨습니다. 이렇게 시부모님이 제 편을 들어주시고 하셨지만 신우랑 번번이 부딪히니 가급적 시댁에 가고 싶지 않더라고요. 신우와 사이가 안 좋으니 결혼 초에 시어머니가 한 번 그러시더군요. 신우는 시집가면 끝이라고. 그리고 신우가 성격이 욱해서 그렇지 뒤끝도 없고 심성은 그렇지 않다고요. 그런데 그때 이후로 신우가 시집갈 때만 기다린 게 육 년이고요. 내년이면 사십인데 이젠 신우가 언제 결혼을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하긴 애 딸린 성격 괴팍한 미혼녀를 누가 데려가겠어요. 여러 사건 이후로 저는 시댁에 기본만 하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시댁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가고 전화통화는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만 가끔 했습니다. 그래도 명절이나 제사, 생신 같은 행사는 다 참석했어요. 용돈도 그때마다 드렸고요. 한동안 잠잠했어요. 그러다가 한 달 전 신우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가씨, 보자 보자 하니까 라고요. 말 좀 가려서 하세요. 우리 집에 좀 자주 오세요. 엄마가 손주를 보고 싶어 하시잖아요. 참견 마세요. 제가 이렇게 말하고 전화를 끊으려고 하니까 이래서 결혼했을 때 분가 시키지 말고 집에 처박아둬서야 했어 라고 하더라고요. 다른 말은 그렇다 쳐도 저 마지막 말에 정이 뚝 떨어져서 아 이젠 정말 신우를 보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가씨 적당히 하세요. 너무 무례하시네요. 제가 아무리 잘못했어도 신우라고 그런 말 해도 되는 거예요. 아가씨 저보다 아랫사람인 거 알죠? 아가씨가 무슨 시어머니예요? 진짜 아가씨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예요. 적당히 좀 하세요.
제가 아가씨 때문에 아가씨 오빠랑 이혼했으면 좋겠어서 이러는 거예요. 그러자 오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요. 이혼하세요. 제발 우리 오빠랑 이혼해주세요. 애들은 데리고 가시고요. 그래서 화가 나서 답했습니다. 이혼해줄게요. 와 진짜 욕이 목까지 차올랐지만 참고 전화를 끊어버리고 신랑이 올 때까지 기다렸어요. 그리고 남편 오자마자 통화 내용 녹음한 걸 들려줬어요. 제 전화는 자동 녹음이 되거든요. 본인 아내가 본인 동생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시댁에 가기 싫다고 하는데도 가만히 있는 신랑놈한테 더 화가 나서 엄청 쏘아대면서 아가씨한테 그만 좀 나 괴롭히라고 말 좀 하라고 말하면서 말이죠. 저희는 신우 문제 말고는 별 문제가 없었어요. 신랑은 늘 시댁에서 저러니 집에서는 잘하려고 노력했거든요. 알아서 하지는 않지만 제가 이거 해줘라 저게 해줘라 얘기하며 육아와 살림도 잘 도와주고 아이들하고도 너무 잘 놀아줬습니다. 저는 제가 이렇게 통화 내용까지 들려줬으니 남편이 적어도 저에게 미안하다고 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남편놈 하는 말이 가관이더군요. 너 진짜 무섭다. 이거 녹음까지 한 거야? 너 나랑 내 동생 사이 떼어놓으려고 아예 작정한 거야? 얘가 남편도 없이 혼자서 애 키우느라 얼마나 우울하고 힘들겠어? 너도 둘 키워봐서 알잖아. 애 키우는 게 보통 일이야. 나랑 같이 키워도 힘들잖아. 그런데 얘는 오죽하겠어? 좀 받아주면 안 돼? 그리고 이혼하겠다고 그러더니 나도 더 이상 이렇게 이해심 없는 너랑은 못 살겠어. 나 오늘부터 본가에서 잘 테니까 그런 줄 알아 라고 하더니만 짐을 싸고 나가 버렸습니다. 울면서 시부모님께 상황을 말씀드리니 본인 아들놈 집에 들어오며 다리 몽둥이를 분질러 버리겠다고 하면서 진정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한참 뒤에 시부모님한테 다시 전화가 왔어요. 제 남편이 집에 와서 당장 다시 집에 들어가서 마누라한테 빌려고 하니까 신우를 데리고 집에서 나갔다고 하더군요. 어이가 없었습니다. 본인 마누라랑도 자식 버리고 본인 여동생을 챙기는 남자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남편에게 아무리 전화를 해도 받지를 않았고 신우 역시 아무리 연락을 해도 받지 않더군요. 친정에 아이 둘을 잠시 맡기고 시댁에 갔더니 본인들이 자식들을 잘못 키웠어. 일이 이렇게 됐다면서 미안하다고 저한테 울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옆에서 신우의 아이가 뻘건 눈으로 저희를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시댁에서 나와 남편놈이 어디에 갔을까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떠오르는 장소가 없었어요.
친정에는 아이를 하루만 더 맡기겠다고 말씀드리고 잠도 못 자고 어떻게 해야 하나 내내 생각을 하다가 아침이 되자마자 남편 직장으로 찾아갔습니다. 남편 직장에 찾아갔더니 남편이 오전 반차를 써서 오후에 출근하기로 했다고 하더군요. 어차피 집에 가봤자 잠도 못 잘게 뻔해서 남편 회사 앞에 있는 카페에서 내내 커피를 마시면서 남편이 출근할 시간만 기다렸습니다. 남편 출근 시간이 되니 회사 정문으로 남편 놈이 들어가는 게 보이더라고요. 저는 바로 회사로 들어가서 남편 놈에게 따지려다가 순간 남편 차 내비게이션에 남편과 신우가 숨어있는 장소의 주소가 찍혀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그래서 항상 지갑에 가지고 다니던 남편의 차 스페어키로 남편 회사 주차장에 있는 남편 차문을 열고 내비게이션을 살폈어요. 허나 집과 회사 말고는 그동안의 정보들이 다 지워지고 없더군요. 마치 제가 몰래 내비게이션을 살펴볼 것을 예상했다는 듯이 말이에요. 블랙박스도 살펴봤지만 내리기 직전에 모든 정보를 지웠는지 아무것도 녹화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너무 이상했어요. 그런 행동은 바람 피우는 사람들이나 하는 행동이잖아요. 결국 저는 차 렌트 업체에서 경차 한 대를 렌트를 했고 남편 차가 주차되어 있는 주차장에 숨어서 남편의 퇴근을 기다렸어요. 평소보다 일찍 퇴근한 남편 놈은 뭐가 그리 급한지 뛰어서 차를 타고 어디론가 출발하더군요. 저는 바로 남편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남편 놈은 회사 근처에 있는 모텔로 들어가더라고요. 거기에서 신우랑 생활하는구나 싶어서 신우 머리채라도 잡고 남편 놈 싸대기라도 때릴 생각으로 남편 이 차에서 내리자마자 저도 따라 내렸어요. 남편 놈은 뭐가 그리 급한지 뛰어서 이 층으로 올라가더라고요. 남편 놈을 따라 신발을 벗고 발자국 소리가 들리지 않게 바로 그 뒤를 따라갔습니다. 이 층에 올라가니 한 모텔방 문이 닫히더라고요. 그 방인 것 같았어요. 그 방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는데 배달의 민족 배달원이 그 방에 피자를 배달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켰다고 받은 다음에 보냈어요. 그리고 노크를 했습니다. 누구세요? 라고 하길래 배달요라고 말하면서 목소리를 깔았어요. 문 앞에 놓고 문자 하라고 했잖아요. 라고 온갖 성질을 내면서 남편놈이 말하면서 바로 문을 열더군요. 저는 그 열린 문 사이로 바로 비집고 들어갔어요. 남편놈 싸대기라도 갈기려고 말이죠. 그런데 세상에 남편놈이 샤워 가운만 걸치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 내부의 침대 위를 봤더니 신우가 이불로 몸을 가린 채로 저를 보고 놀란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둘이 뭐야? 라고 물으니 뭐긴 뭐야. 피자 먹으려고 시켰어.
누가 그걸 물었어? 너는 왜 샤워가운만 걸치고 있고 저년은 왜 저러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소리를 질러대니까 갑자기 시누라는 여자가 미친 듯이 막 웃어대더니 아직도 눈치 못 챘어? 라는 겁니다. 뭘 눈치 못했다는 거야 라고 하니까 내 자식이 왜 우리 집 대를 이었다고 한 건지 아직 몰라? 내 자식이 네 남편 자식이야 라는 겁니다. 제가 너무 놀라서 남편 놈을 바라보면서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니까 아니야 아니야 라고 하더니만 갑자기 무슨 이야기를 더 하려고 입을 열려고 하는 시누 입을 연신 막아대는 게 아니겠어요. 너무 화가 나서 남편 놈과 시누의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 바로 시댁 어른들께 전송하면서 모텔 주소와 호수도 남겼습니다. 혹시라도 확인 안 하실까봐 전화까지 걸어서 카톡 지금 좀 확인하시라고 했어요. 제가 이렇게 나오니까 남편 놈이랑 시누이 저한테 달려들어서 핸드폰을 결국 뺏고 던져버리더군요. 그리고 저는 그 방에서 내쫓겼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지나 시부모님이 들이닥쳤고 그들은 절대 문을 열어주지 않더군요. 내가 지금 이 영상 바로 남편 회사에 전송하겠다고 협박을 했습니다. 그제야 문을 열어줬는데 시부모님이 들이닥친 걸 알았는지 양심은 있는지 외출복으로 갈아입은 상태더라고요. 아가씨가 변명이라고 한 말이 가관이었습니다. 아빠 엄마 진짜 오해야. 오빠가 일찍 퇴근할 줄 모르고 씻고 바로 옷 입기 귀찮아서 자고 있었는데 오빠가 일찍 퇴근했더라고. 난 계속 자고 있었고 오빠는 나 깰까봐 조용히 씻고 나오는 중이었는데 새언니가 들이닥친 거야. 이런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길래 아버님이 그렇게 당당하면 너네 핸드폰 내놔라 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죽어도 핸드폰은 못 내놓는답니다. 차라리 죽이랍니다. 그러면서 믿지 않을 거면 믿지 말라고 하면서 오히려 적반하장 뻔뻔하게 나오더군요. 그렇게 그 상황이 벌어진 이후로 저는 친정집에서 혼자 지내는 중이에요. 결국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저희 시부모님, 제 남편을 한 번만 용서하고 다시 잘 지내라고 저를 설득하더군요. 제가 오해하는 게 맞는 것 같다고 말이죠. 여러분, 제가 오해하고 있는 건가요? 제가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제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